연일 이상기온이 지속되는 가운데 몇 주간의 무더운 열대야로 시민들이 밤잠을 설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지나가는 시민 한 분과 인터뷰를 해보겠습니다.
날씨가 너무 더워요, 진짜. 잠을 못 자요. 샤워를 하려고 물을 틀면 무슨 온수가 나와요. 분명 찬물을 틀었는데 환장하겠네.
아, 불안해 죽겠어요. 지금 우리나라 말고 다른 나라 보면 무슨 오십 도를 넘었다 하지 않나. 계속 산불 나고 어디서는 홍수가 나고 이러다 지구 망하는 거 아닌지 모르겠어요.
이상기온이 지속되고 있지만 시민들은 환경 문제가 왜 중요한지 중요성을 느끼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이 문제를 풀기 위해 전문가와 인터뷰를 해보았습니다.
이게 사실 우리랑 관련이 없다고 느껴질 수는 있습니다. 환경 문제와 지구의 이 기후 문제가 사실 그렇게 와닿는 문제가 아니거든요. 그런데 예를 들어 길을 가다가 십만 원이라는 큰 돈을 주웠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렇다면 기자님, 요거 어디에 쓰실 건가요? 보통 사람들은 우연히 어쩌다가 공짜로 얻게 된 것은 그 가치를 낮게 평가하는 습관이 있어요. 그래서 흥청망청 쓰게 되죠. 복권에 당첨되면 대부분이 더 망한다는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닙니다. 그런데 만약 우리를 사랑하는 부모님이 자신의 일부인 이 십만 원을 용돈으로 주셨다면 그건 방금 전에 땅에서 주웠던 십만 원과 같은 십만 원인데 그 가치가 달라지는 것이죠. 그건 매우 다른 마음으로 쓰게 될 것입니다. 매우 소중한 것이죠. 우리가 사는 지구가 어쩌다가 우연하게 생겼나요? 그렇지 않죠. 우리가 사는 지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창조로 선물로 주신 겁니다. 그러니 지구를 보호하는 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을 감사히 여기는 것이고 동시에 하나님이 창조주인 것을 인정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정말
모두가 함께 사는 이 지구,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니 감사하며 아껴야 한다는 이야기가 인상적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가족, 친구, 이웃들과 함께 사는 지구이기에 누구보다 아껴야 한다는 정신이 그리스도인의 정신이 아닐까 싶습니다. 예스히이즈 뉴스 박연입니다.